주 안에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매일 한 절 묵상 욥기 16장 19절 말씀 가지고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19절 말씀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지금 나의 증인이 하늘에 계시고 나의 중보자가 높은 데 계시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욥기의 말씀을 쭉 읽어가다 보면 욥의 세 명의 친구 엘리바스와 소발과 빌닷, 이 세 명의 친구와 욥이 계속해서 질문하고 대화하는 내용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욥기 16장 말씀은 엘리바스라는 친구가 두 번째로 욥에게 질문하고 욥이 대답하는 내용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세 친구들은 각자 자기의 주장을 펼치면서 마치 자기가 하나님의 마음을 다 아는 것처럼 욥의 마음을 아프게 했습니다. 겉으로 보면 틀린 말이 아니지만 지금 고난 가운데 있는 욥에게는 그 어떤 말도 위로가 되지 못했습니다. 오늘 16장 19절 말씀, 욥이 하나님께 호소하는 내용이요, 엘리바스의 말에 자기의 중심을 담아 대답하는 말이기도 합니다. 말씀 확인합니다. 나의 증인은 하늘에 계신다. 어떤 뜻입니까? 내가 어떤 삶을 살았는지, 지금 내 마음 중심에는 어떤 마음이 있는지 내 눈앞에 있는 친구들은 하나도 알아주지 못하지만 나의 모든 삶을 아시는 하늘에 계시는 하나님은 내 삶의 증인이시다 라는 고백입니다. 계속해서 나의 중보자가 높은 데 계시니라. 나를 변호해 주시고 나를 위해 기도해 주시는 분은 하늘에서 모든 것들을 감찰하신다는 뜻입니다. 이 부분을 새번역 성경을 통해 번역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하늘에 내 증인이 계시고 높은 곳에 내 변호인이 계신다. 말씀 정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많은 일들을 만나게 됩니다. 내 옆에 있는 가족과 친구도 내 깊은 곳에 있는 마음 헤아려 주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욥의 고백을 보십시오. 내 증인이 하늘에 계신다는 믿음, 나의 변호인은 나를 지켜보고 계신다는 믿음, 이 믿음이 우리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더 나아가서 욥과 같은 이 고백을 하려면 욥의 일상생활이 하나님 보시기에는 얼마나 거룩하고 아름다웠을지도 생각해 보길 원합니다. 하나님이 보고 계신다. 하나님이 내 변호인이시다. 이 말 할 수 있으려면 욥의 일상의 삶은 하나님 기뻐하시는 삶을 살았다는 증거이기 때문입니다. 이 말씀 내게 주신 말씀으로 받고 오늘 하루 하늘에 계시는, 높은 데 계시는 하나님께 시선을 두며 그 하나님 의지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하늘에 내 증인이 계십니다. 높은 곳에 내 변호인이 계십니다. 이 믿음으로 오늘 하루 성실하고 신실하게 살게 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